평면 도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의 활용. 기본 일. 대각선의 길이. 먼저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보도록 하죠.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A, B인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L이라고 하였을 때 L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 대각선에 의해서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대각선 L은 바로 주어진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되겠네요. 그럼 간단히 빗변 L은 루트 나머지 두 변인 A를 제곱하고 B를 제곱하여 합한 것과 같아지게 되겠네요. 그럼 이 공식을 이용해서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L을 정리해볼까요? 그럼 이때 L은 루트 가로, 세로인 육을 제곱하고 팔을 제곱하여 더해줍니다. 그럼 그 값은 루트 백, 즉 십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럼 이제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역시 구해볼게요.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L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주어진 정사각형에서 이웃하는 두 변 A, A와 그리고 대각선 L을 합하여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대각선은 주어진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되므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이때 L은 루트 나머지 두 변 A를 제곱하고 A를 제곱해서 더해주면 되고 그 값은 루트 이 에이의 제곱, 간단히 하면 루트 이 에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 L은 루트 이 에이. 그럼 이것을 활용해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까요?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L이라고 한다면 이때 정사각형의 대각선 L은 루트 이의 한 변의 길이인 바로 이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 루트 이 센티미터가 주어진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가 되겠네요.
확인 일. 다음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x의 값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주어진 첫 번째 직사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를 팔, 또 한 변의 길이를 x, 그리고 빗변을 십칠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어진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에 해당하는 x는 주어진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여 루트 십칠의 제곱에서 나머지 한 변인 팔의 제곱을 빼서 구할 수 있겠네요. 빗변이 아닌 다른 한 변의 길이이기 때문이죠. 그럼 루트 이백팔십구 빼기 육십사 루트 이백이십오가 되므로 x의 값은 십오가 됩니다. 이제 두 번째, 주어진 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졌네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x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간단히 주어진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도 괜찮겠네요. 우리는 대각선의 길이 사 루트 이는 루트 이의 한 변의 길이인 x를 곱하여 구할 수 있었고 그 길이가 사 루트 이가 됩니다. 양변을 루트 이씩 나누게 되면 이때 x의 값은 사가 나오네요. 확인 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는 삼 센티미터, 선분 에이디는 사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의 꼭지점 A에서 선분 비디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다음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선분 비디의 길이. 선분 비디의 길이는 주어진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입니다. 주어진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의 길이가 주어졌으므로 우린 대각선에 해당하는 선분 비디의 길이를 루트 가로와 세로를 각각 제곱하여 더해주죠. 그럼 루트 이십오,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제 이를 토대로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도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앞서 구했던 선분 비디의 길이를 체크해 두겠습니다.
우리는 주어진 사각형이 직사각형이다 라고 하였으므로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를 이용하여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할 수 있죠. 밑변을 사로 하고 높이를 삼으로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 밑변을 오로 하고 높이를 에이에이치로 했을 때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 모두 같죠? 따라서 우리는 간단히 공식으로 삼 곱하기 사는 삼분 에이에이치 곱하기 오다 라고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럼 주어진 식에서 우리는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정리할 수 있겠네요. 오분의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이. 정삼각형의 높이와 넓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높이를 H, 넓이를 S라고 하면 다음과 같은 공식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먼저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에서 꼭지점 A에서 대변에 수선을 긋고 그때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때 하나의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짐을 알 수 있죠? 그럼 이때 빗변의 길이는 A, 그리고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는 A의 절반인 이분의 A가 되고 선분 에이에이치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삼각형의 높이가 됩니다. 그럼 높이 H를 나머지 두 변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럼 H는 루트 빗변 A의 제곱 빼기 나머지 한 변 이분의 A의 제곱입니다. 그럼 그 값은 루트 사분의 삼에이의 제곱이 되죠. 이때 A의 제곱은 근호 밖으로 정리할 수 있고 사 역시 루트 사는 이가 되므로 이분의 루트 삼에이라고 간단히 그 높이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어진 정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요? 넓이를 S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정삼각형의 넓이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로 계산하였죠? 따라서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그리고 높이 H 대신에 우리가 앞서 구하였던 이분의 루트 삼에이를 이용해서 정리할게요. 이를 간단히 하면 사분의 루트 삼에이의 제곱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따라서 이렇게 하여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식과 넓이 구하는 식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는 이 공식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죠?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에서 높이와 넓이를 주어진 공식을 이용해서 해결해 볼게요. 먼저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의 A, A는 한 변의 길이를 의미하니 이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높이는 루트 삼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그럼 주어진 정삼각형의 넓이도 구해볼까요? 넓이 구하는 식을 이용하여 사분의 루트 삼의 A의 제곱, 즉 한 변의 길이인 이를 제곱합니다. 그럼 이렇게 간단히 약분하여 역시 넓이도 루트 삼 대신 제곱 센티미터로 그 단위를 정리해 주셔야 되겠죠? 확인 일. 다음을 구하여라. 첫 번째, 높이가 이 루트 삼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우리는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식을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a 센티미터라고 하면 이때 정삼각형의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의 한 변 a를 곱한 것이죠. 이렇게 정리한 식을 이용해서 그 높이가 이 루트 삼이다 라고 하였으므로 관련된 식에서 a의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양변에 루트 삼분의 이를 곱해볼게요. 그럼 a의 값이 사가 나오네요. 따라서 이 a의 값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이므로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두 번째, 넓이가 사 루트 삼 제곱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역시 구하고자 하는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a 센티미터라고 둔다면 우리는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넓이 구하는 식은 사분의 루트 삼에 한 변 a를 제곱하여 곱하시면 됩니다. 이 넓이가 문제에서 사 루트 삼으로 주어졌네요. 그럼 주어진 등식에서 양변에 루트 삼분의 사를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때 a의 제곱은 십육이 되고 이때 a의 값은 십육의 양의 제곱근인 사가 되어야겠네요. 한 변의 길이이므로 반드시 영보다 커야 되겠죠? 이렇게 구한 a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지요.
삼. 삼각형의 높이와 넓이. 삼각형의 높이를 H, 넓이를 S라고 할 때 이등변 삼각형의 높이와 넓이를 구해볼까요? 두 변의 길이를 B, 나머지 한 변의 길이가 A인 이등변 삼각형이 있습니다. 우리는 꼭지각 A에서 밑변에 수선을 긋게 되면 이때 밑변은 수직 이등분이 되죠. 그리고 그때의 교점을 H라고 할게요. 그럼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H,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등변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이 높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우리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정리해 나갈 수 있겠네요. 이때 H의 제곱은 빗변인 B의 제곱에서 나머지 한 변인 이때 밑변의 길이가 A이고 우리는 수직 이등분하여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가 이분의 A가 되었죠. 따라서 이분의 A를 제곱하여 빼서 정리할 수 있네요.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도 구해볼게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선분 비씨의 길이인 A의 높이, 선분 에이에이치인 바로 H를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높이 H는 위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서 구해나갈 수 있겠죠? 두 번째, 일반 삼각형에서 높이와 넓이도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세 변의 길이가 에이비씨인 삼각형에서 먼저 높이를 생각해 볼게요. 한 꼭지점에서 대변에 수선을 긋고 그때 수선의 발을 H라고 할게요. 이때 대변인 선분 비씨는 비에이치와 씨에이치로 나눠지죠. 이때 선분 비에이치를 X라고 한다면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한 변인 A에서 X를 뺀 A 빼기 X로 나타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선분 에이에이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주어진 삼각형에서 높이가 되겠죠? 그럼 높이를 H라고 해서 이 H를 구해볼게요. 주어진 그림 속에서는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높이 H의 제곱은 빗변인 C의 제곱에서 나머지 한 변인 X의 제곱을 빼서 나타낼 수 있죠. 재밌게도 또 다른 직각삼각형 에이에이치씨에서도 높이 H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빗변인 B의 제곱에서 나머지 한 변인 A 빼기 X의 제곱을 빼서 나타낼 수 있죠. 따라서 C의 제곱 빼기 X의 제곱은 B의 제곱에서 A 빼기 X의 제곱을 뺀 것과 같다라는 또 다른 식이 만들어지기도 하죠.
이때 넓이 역시 삼각형이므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을 A라고 하면 이때 높이는 선분 에이에이치, 즉 H를 이용해서 이렇게 에이에이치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 높이 역시 위와 같은 방법을 이용해서 구해, 구해 나갈 수 있겠죠? 확인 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 에이씨의 길이가 모두 팔 센티미터이고 선분 비씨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다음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입니다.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에서 꼭지각에서 수선을 그으면 밑변이 이등분됨을 학습하였죠. 그럼 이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비에이치의 길이는 선분 비씨의 길이인 십이 센티미터의 절반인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볼까요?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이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선분 에이에이치는 빗변인 팔의 제곱에서 나머지 한 변인 육의 제곱을 빼면 되겠죠? 루트 이십팔, 간단히 해서 이 루트 칠 센티미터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이 루트 칠 센티미터. 이제 이를 통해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삼각형의 넓이이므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를 십이, 높이를 이 루트 칠로 하면 십이 곱하기 이 루트 칠이 되어 십이 루트 칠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확인 이. 선분 에이비는 십삼, 선분 비씨는 이십일, 선분 에이씨는 이십이다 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어 보도록 하죠. 꼭지점 A에서 대변에 수선을 긋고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선분 에이에이치가 주어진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네요. 이때 밑변인 선분 비씨에서 선분 비에이치를 X라고 두겠습니다. 그럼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십일에서 X를 빼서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럼 선분 에이에이치 높이를 구하는 식을 정리해 볼게요. 우리는 직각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선분 에이에이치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십삼의 제곱에서 x의 제곱을 빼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직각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도 선분 에이에이치의 제곱을 정리해 나갈 수 있겠네요. 빗변 이십의 제곱에서 나머지 한 변인 이십일 빼기 x의 제곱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주어진 두 개의 식은 사실 모두 에이에이치의 제곱으로 같아지게 되겠죠? 따라서 십삼의 제곱 빼기 x의 제곱은 이십의 제곱 빼기 이십일 빼기 x의 제곱과 같습니다. 그럼 이 식을 정리해보면 백육십구 빼기 x의 제곱은 사백에서 사백사십일 빼기 사십이 엑스 더하기 x의 제곱이 되겠죠? 마이너스를 분배해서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사라지게 되고 주어진 식을 사십이 엑스는 꼴로 정리해보면 백육십구 더하기 사십일, 즉 사십이 엑스는 이백십이 됩니다. 양변을 사십이로 나누니 x의 값이 오가 나오네요. 따라서 주어진 식을 정리해서 x의 값은 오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선분 A, H의 길이가 주어진 식에 x에 오를 대입해보면 백육십구 빼기 이십오, 즉 백사십사가 되고 제곱해서 백사십사가 되므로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는 십이다 라고 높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높이를 구했으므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완성해 볼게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이십일에 높이 십이를 순서대로 곱하게 되면 넓이는 백이십육이 됩니다.